학부 English Medium Programs 입시 2학년 편입은 대학 등에 1년간 이상 재적하고 지원 자격 및 영어 능력의 기준을 충족한 분이 응시할 수 있습니다. 합격 후에는 본교 경제학부 또는 문학부 2학년으로 입학합니다. 그럼 학부 English Medium Programs 입시 2학년 편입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지원 자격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지원 자격은 지원 시 본교 이외의 학위 수여권을 소유하고 있는 대학에 1년 이상 재적하고 상당의 단위를 취득한 자 또는 취득 예정인 자가 되겠습니다. 상당의 단위수란 본교 이수단위 24단위 정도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모집 요강을 확인해 주세요. 문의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지원부터 입학까지에 대해 간단히 설명하겠습니다. 대학에 1년 이상 재적하신 분 중 지원 자격을 충족하며 영어 능력이 있는 분이 응시 대상입니다. 지원 기간은 3월 15일부터 4월 15일까지이며 합격 발표는 5월 말입니다. 서류 심사로만 이루어지며 모집 요강을 반드시 확인하시고 지원 기간 내에 접수하시기 바랍니다. 합격하신 분은 그해 9월 학부 2학년으로 입학할 수 있습니다. 지원 절차를 설명하겠습니다. 본교 홈페이지에 있는 모집 요강을 정독하고 제출해야 할 서류를 준비합시다. 발급까지 시간이 걸리는 서류도 있으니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지원 서류는 지원 기간 내에 본교에 도착할 수 있도록 우편으로 송부합니다. 그 후 검정료 2만 엔을 지불해 주세요. 본교로부터 수험번호 공지 메일이 도착합니다. 서류 심사 후 5월 말에 합격 여부를 발표합니다. 이상 원서 접수부터 합격 발표까지의 순서였습니다. 그럼 지원 시 필요한 제출 서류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간단하게 설명하므로 자세한 사항은 모집 요강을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대학 등의 성적 증명서는 지원 기간 시작일을 기준으로 제출할 수 있는 모든 성적 증명서 원본을 제출해 주세요. 대학 등의 재적 경력 증명서 원본을 제출해 주세요. 대학 등에서 졸업에 필요한 총 단위수나 각 과목의 총 수업 시간수를 알 수 있는 자료를 제출해 주세요. 영어 능력 증명서는 토플 IBT 61점 이상 또는 IELTS Academic Module 5.5 이상의 점수가 기재된 증명서 원본을 제출해 주세요. 추천서는 출신 대학의 교수 또는 수업을 직접 담당한 분에게 의뢰하시기 바랍니다. 추천서 양식은 반드시 본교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하여 사용해 주세요. 이외의 제출 서류에 대해서는 모집 요강을 확인해 주세요.
계속해서 두 가지 장학금 제도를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지원 시 심사되는 학비 감면 제도입니다. 가계 지변자의 연간 수입에 따라 수업료의 감면율이 달라집니다. 학비 감면 장학금 신청을 희망하시는 분은 모집 요강을 반드시 확인하시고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입학 후 신청할 수 있는 장학금 제도인 마키구치 기념 교육기금의 유학생 장학금이 있습니다. 이 장학금은 지급형 장학금으로서 성적에 따라 지급 금액이 다릅니다. 자세한 사항에 대해서는 입학 후 장학금 설명회에서 안내합니다. 마지막으로 경비지변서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경비지변서란 본교 재적 기간 동안에 드는 모든 비용을 책임지고 지불할 것을 증명하는 서류입니다. 반드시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경비지변자가 지원자 본인인지 해외에 거주하고 있는 친인척인지 또는 일본 국내에 거주하고 있는 친인척인지 혹은 장학금으로 지변하는지에 따라 제출하는 자료가 다릅니다. 자세한 사항은 모집 요강을 확인해 주세요. 이상으로 학부 English Medium Programs 입시 2학년 편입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소카대학교에서 만나 뵙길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